You gotta be.
네, 안녕하세요. 카랩 이광환입니다. 저는 지금 커넥트 투 렉서스 카페에 나와 있는데요. 자, 제 뒤로 서 있는 파란색 스포츠카 RCF입니다. RCF는 이미 우리나라에 팔리고 있었던 차예요. 그리고 북미 시장에서는 2014년쯤부터 팔리기 시작했으니까 이미 오래전부터 팔리고 있던 우리 눈에 익숙한 그런 모델이죠. 근데 오늘 RCF를 출시했다고 해서 무슨 일인가 봤더니 페이스리프트를 단행했다고 합니다. 기존에 팔리고 있던 RCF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사실 저도 처음에 딱 봤을 때 어디가 바뀌었지 하고 잘 몰랐어요. 근데 하나하나 뜯어보니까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 가장 큰 차이는 역시 헤드램프죠. 기존에 팔리던 RCF는 요 렉서스를 상징하는 화살촉 모양의 주간주행 등이 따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헤드램프 따로, 주간주행 등 따로 떨어져 있었는데 얘는 요 하나의 커버 안에 포함했죠. 그리고 요 그 렉서스 하면 떠오르는 세 개의 헤드램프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모여있는 그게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요게 이 RCF 모델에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는 일자로 들어갔다고 하네요. 렉서스 최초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막 박혀있는 요 부분이 이제 방향지시등이고요. 자, 제가 깜빡이를 한번 켜볼까요? 이렇게 방향지시등, 헤드램프, 주간주행등을 하나의 커버로 포함시켰습니다. 아, 상당히 입체적이에요. 이런 데도 엄청 파여있는 거 보세요, 이렇게. 아, 렉서스 헤드램프는 정말 뭐랄까요? 정말 역동적이죠. 자, 그리고 이 스핀들 그릴, 헤드램프만큼이나 어떻게 보면 헤드램프보다 더 렉서스를 상징하는 게 바로 이 스핀들 그릴이죠. 이 스핀들 그릴도 누가 봐도 스핀들 그릴이에요. 똑같이 생겼는데 이 부분 디테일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이렇게 좀 더 둥글게 휙 돌아갔었는데 요런 데 각을 좀 줬죠. 요런 게 조금 달라졌고요. 구글에서 찾은 기존 모델 RC의 얼굴이에요. 여기 주간주행도 나눠져 있었고 스핀들 그릴도 조금 달라졌죠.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은 이 스핀들 그릴 앞범퍼 좌우로 나 있는 흡기구랑 요 아래쪽 요런 부분들도 조금씩 형태를 달리하고 있습니다. 그릴 안쪽으로 보시면 역시 F 모델이잖아요. F는 렉서스에서 고성능을 상징하는 그런 이름인데 F 모델답게 여기 가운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앞쪽 얼굴에 뚫려있는 구멍이랑 구멍 안쪽은 전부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늬만 들어가 있고 실제로는 안이 막혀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고 실제로도 안에 다 라디에이터가 박혀 있어서 냉각 성능을 발휘해주고 있죠. 아마 뭐 가운데 들어있는 거는 엔진 냉각수, 한쪽은 뭐 오일 쿨러, 한쪽은 파워 스티어링 쿨러, 뭐 이렇게 각각 역할이 나눠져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얼굴도 다 달라졌고, 자, 옆으로 가보시면 여기 보닛에 뚫려 있는 구멍도 원래 있던 겁니다. 요거는.
이따가 저희가 보닛을 열어볼 텐데 이것도 아마 실제로 구멍이 뚫려 있겠죠? 자, 옆으로 가보시면 휠이 19인치인데 20인치를 넣어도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아무튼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이걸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카랩 색깔.
아, 카랩 색깔이네. <laughs> 카랩 색깔의 브레이크 캘리퍼도 지금 요거 브렘보 거가 들어가 있고요. 앞쪽이 6P, 뒤쪽이 4P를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로터도 이렇게 바람개비 모양으로 홈을 낸 그런 디스크가 들어가 있네요. 타이어는 미쉐린의 파일럿 스포츠 4S가 들어가 있고요. 아, 휠 멋지네요. 요런 휠 스포크 살 하나하나를 보시면 앞쪽에 보여드렸던 그 스핀들 그릴 내부의 복잡한 패턴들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정말 복잡하죠. 이거 아마 만들기도 쉽지 않을걸요. 자, 그리고 기존 RCF에서도 있었던 부분인데 이 앞바퀴 뒤로 에어 벤트가 여기 자리를 하고 있죠. 근데 저는 당연히 뚫렸을 줄 알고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보니 실제로는 막혀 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디자인 요소를 위한 자리인가 봐요. 그리고 이 F 배지가 달려 있는데 F 배지를 보시면 상당히 곡선이 많이 들어가 있죠. 요 곡선이 이 차체에서 곳곳에서 반복적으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게 요 사이드 미러죠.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이 F의 곡선처럼 되게 이렇게 쑥 꺾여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바로 위쪽 이 보닛의 곡선을 보시더라도 여기서 뚝 떨어지는 만큼이나 정말로 쭉 가다가 여기 헤드램프 여기쯤을 기준으로 뚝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안에는 5리터짜리 V8 정말 엄청나게 큰 엔진이 들어가 있거든요. 요즘 시대에 찾아보기 힘든 5000cc V8 자연흡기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그 커다란 엔진을 품어야 하기도 하지만 또 보행자 충돌 안전 규정을 맞추기 위해서 그 엔진과 보닛 사이에 일정 공간을 둬야 됩니다. 그런 걸 전부 확보를 하려다 보니까 쭉 가다가 뚝 떨어지는 거죠. 그런 이유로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뚝 떨어지는 보닛 선이 만들어진 것도 있고요. 또 여기 들어가 있는 앞쪽 캐릭터 라인도 요것과 상당히 유사하죠. 이렇게 쑥 떨어지는 것과 요 선이 상당히 유사하죠. 자, 그리고 그 곡선을 또 여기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 선, 요 선. 요게 페이스리프트 전에는 이 선 없었거든요. 그냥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사이드 스커트가 달려 있었는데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요 부분이 디자인이 변경됐습니다. 상당히 글쎄요, 뭔가 기능은 없고 디자인적인 요소여서 과감하긴 한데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그리고 이런 데서도 곡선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의 디자인과 저 F 배지가 상당히 유사한 느낌이라는 거. 자, 그리고 뒤로 넘어가 보시면 다른 부분은 뭐 옆에서는 똑같아요. 그리고 뒤에서 좀 달라졌는데 역시나 헤드램프처럼 리어 램프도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기존 모델의 리어 램프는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이렇게 방향지시등이 아래로 있지 않았었죠? 근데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간 게 보이고요. 또 L자 모양이 이 뒤쪽 보닛 쪽으로 파고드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 디자인이 조금 간결해졌어요. 자, 그리고 또 다른 큰 차이점이 있는데 이쪽으로 가서 설명드릴게요. 여기 모서리, 여기가요, 기존에는 이 선이 살짝 그냥 뭐랄까요, 살짝 그냥 찝어놓은 느낌? 이렇게 희미하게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를 엄청나게 많이 찝어냈습니다. 와, 정말 과감할 정도로 많이 찝어냈는데 그 둥글둥글했던 면을 이렇게 여기도 찝고 또 이렇게도 찝어낸 요런 요소가 이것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에요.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죠. 요 부분, 요 면들의 조합과 요 면들의 조합이 상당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요게 이제 요번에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추가된 부분이고요. F 모델을 상징하는 머플러, 요렇게 비스듬히 들어가 있는 거, 요거 정말 개성 뿜뿜이에요. 저는 요거 상당히 마음에 들거든요. 여전히 유지를 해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디퓨저는, 디퓨저가 상당히 독특하게 생겼는데 보시면 보통의 디퓨저는 이 안쪽에서 날개가 시작해서 뒤로 이렇게 쭉 이어지잖아요. 근데 안쪽에 날개가 있습니다. 본격적인 디퓨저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날개가 있어요. 근데 안쪽에서 끝나고요. 바깥쪽에는 또 그냥 디자인 역할만 할 것처럼 생긴 디퓨저를 따로 마련했습니다. 요건 좀 특이한데요. 보통 실제 디퓨저 날개가 바깥에 실제로 멋있어 보이게끔 쭉 이어지는데 안에서 실제 역할하는 디퓨저는 따로 있고요. 바깥에는 요거는 거의 그냥 디자인 요소거든요. 따로따로 마련했다는 게 상당히 독특하네요. 굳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아무튼 뭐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 보니까 되게 특이한 게 뭐냐면 요쪽에서 한번 찍어 주실래요? 되게 특이한 게 여기 빵 튀어나왔잖아요. 여기 하나, 둘, 두 개 있어요. 그죠? 차가 뿔난 것 같아요. 여기 하나 빵 튀어나왔고 여기 하나 또 튀어나와 있고. 이런 디자인 요소는 정말 렉서스에서밖에 찾을 수 없을 거예요. 독특하죠? 자, 그리고 여기 요것도 뭐 기존과 같은 부분이긴 한데 리어 스포일러도 가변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트렁크 볼까요? 오, 트렁크 와, 넓다. 스포츠카 치고 넓은데요? 이건 뭐 매뉴얼 책이 뒤쪽에 있네요. 이건 빼고. 와, 마감 깔끔하게 잘했네.
공간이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정도입니다. 여기 제 손 보이시죠? 요 정도이고요. 요거를 이렇게 하면 스키스루가 있는데, 어이구, 아, 찍찍이다. 스키스루도 있어요. 아반떼가 이거보다 조금 클 것 같아요. 네. 요 정도 성능에, 요 정도 스포츠카에 요 정도 적재 공간 없는 차들이 허다하죠. 그렇다고 해서 뭐 적자 공간 작다고 욕할 차는 아니니까. 근데 얘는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도 있고요. 이거 참고로 말씀드리면 토요타도 그렇고요, 렉서스도 그렇고요, 혼다도 그렇고요, 닛산도 그렇고요, 여기 손잡이 없는 차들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얘는 달려있네요. 아, 이거 왜 빼먹는지 모르겠어요. 뭐 단가 뭐 얼마나 한다고. 멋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역시 쿠페라서 문이 엄청 길어요. 이만큼이에요, 문이. 이제 좁은 데는 타고 내리기 힘들죠. 뭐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 여기도 디자인 요소를 넣었어요. 요거.
그러네요.
자, 타보겠습니다. 자, 타시면 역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어서 그런지 실내 구성은 똑같습니다. 다 그대로고요. 여기 가장 크게 보이는 스피커, 요게 마크 레빈슨의 스피커 17개짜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작은 차에 스피커 17개를 꽝꽝 울려대면, 아니 근데 여기 지금 V8 5리터짜리 자연흡기 엔진 들어가잖아요. 그 엔진 소리도 엄청 좋을 텐데 그 엔진 소리를 즐기느라 사운드 시스템 제대로 즐길 시간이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카본도 그 직조하는 방식이나 여러 가지 처리에 따라서 무늬가 상당히 달라지거든요. 얘는 되게 투명한 카본이 들어가 있는데요. 왜 그 위에다가 코팅 수지 이런 거 바르잖아요. 되게 독특하게 처리했나 봐요. 이 안에 패턴이 되게 입체적이에요. 이 금속 패턴들 보시면 와, 되게 독특한데요. 실내를 볼 텐데 일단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 운전석과 동승석을 확실히 구분시켜주는 높은 센터 터널, 요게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곳곳에 들어가 있는, 아, 곳곳은 아니네요. 여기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알칸타라, 요게 이제 팔을 딱 올려놓기 좋은데 여기가 일반 가죽이 아니고 알칸타라에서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사로잡는 건, 눈길을 사로잡는 건 역시 계기반이죠. 렉서스는 계기반이에요. 계기반 보시면 지금 얘는 노멀 모드거든요. 자, 얘를 뒤로 가기를 눌러서 얘를 끄시면 뭐 왼쪽에 다양한 미디어나 뭐 차량 상태 같은 게 나오고요. 그다음에 오일 온도, 액체류 온도도 나오고요. 오른쪽에 속도계인데 속도계를 보시면 정말 정직해요. 자, 보세요. 0, 그 다음에 9시 방향에 100, 12시 방향에 200, 그 다음에 3시 방향에 300, 그 다음에 4시쯤에는 340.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0, 100, 200, 300, 340까지 쓰여있는 속도계가 조그맣게 들어가 있죠.
되게 RCF의 캐릭터를 한 방에 압축시켜서 보여주는 차예요. 아니, 요소예요. 나 340까지 달릴 수 있어. 근데 되게 작은 쿠페 같은 그런 느낌? 네, 지금 얘가 에코고요. 그 다음에 이걸 누르시면 노멀이 됩니다. 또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요게 스포츠예요. 이렇게. 아, 스포츠 플러스는 또 바뀌네. 자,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노멀이에요. 에코, 노멀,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요렇게 바뀝니다. 그쵸? 아, 스포츠 플러스로 하니까 그 냉각수 온도 같은 게 여기 있던 게 가운데로 오네. 사실 그 트랙 주행을 할 때나 쓸 그런 모드거든요, 스포츠 플러스는. 트랙 주행을 하다 보면 여러분 액체류의 온도를 잘 관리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정보니만큼 여기 왼쪽에 구석탱이에 있던 게 가운데로 오네요. 이건 정말 달려본 사람들이 설계를 했단 말이거든요. 좋습니다. RCF 다운 그런 계기반 구성이었고요. 좀 달릴 줄 아는 차이니만큼 ESC 버튼을 끌 수 있게 바로 이 운전자 바로 옆에 이렇게 모아놨고요. 주행 모드 다이얼 바로 뒤쪽에 그 전자장비를 끌 수 있게 되어 있고, launch control 버튼도 바로 밑에 있죠. 요런 딱 모아놓은 구성, 요런 것도 참 마음에 들고요. 또 특이했던 게 뭐냐면 요거 한번 만져보실래요? 요 소재 되게, 이거는 금속도 아니고 플라스틱도 아니고 되게 이상해요, 느낌이. 되게 독특한 코팅이 되어 있어요. 마찰력이 꽤 있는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이거를 무한대로 돌아가거든요. 뜨드드드 걸리는 것도 아니고. 렉서스가 보통 이런 소재를 느낌을 많이 내죠. 보통 다른 차들은 볼륨 돌릴 때 뜨드드득 돌아가는데 렉서스는 그냥 쓱쓱 돌아갑니다. 근데 이게 어디서 가져온 거냐면 그 홈 오디오 있잖아요. 하이엔드 오디오. 하이엔드 오디오의 다이얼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딱 그 느낌이에요. 마크 레빈슨스러운 볼륨 조절 다이얼이 있고요. 또 저는 하나 꼬집고 싶은 게 뭐냐면 렉서스를 탈 때마다 제가 한 번씩 확인해 보는 게 있어요. 이 기어 노브인데 짧고 좋잖아요. 되게 멋있어요. 이 펀칭 가죽으로 되어 있고 렉서스를 상징하는 파란색 스티치도 들어가 있고 상당히 멋있어요. 근데 이 기어 노브를 이렇게 돌리면 이게 돌아가요. 이게 돌아가요. 아, 왜 이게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저는 이거 상당히 마음에 안 들거든요. 스포츠 주행을 하다 보면 좀 격하게, 물론 뭐 이걸 격하게 조절을 할 리는 없겠습니다만 타고 다니다 보면 이게 돌아갈 수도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밖에 조립 못했을까요? 이거는 에라예요, 에라. 그리고 통풍 시트도 있어요. 독일 차들이 통풍 시트에 참 인색한데 렉서스는 그래도 앞자리에 통풍 시트를 넣어뒀네요. 열선 시트도 물론 있고요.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기 RTI라고 부르죠. 렉서스가 Remote Touch Interface. 이 렉서스가 처음에 이제 그 안전운행에 방해가 된다며 터치가 안 되게 만들었어요. 얘도 아마 안 되죠. 예, 안 되네요. 렉서스도 참 고집스럽게 터치를 안 넣어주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이 터치하다 보면 안전운행에 방해된다고 안 넣어주는데 그러면 터치를 안 내주는 대신에 요거를 좀 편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렉서스에서 만든다고 한 방식이 RTI예요. Remote Touch Interface. 그래서 그 노트북에 있는 터치패드를 여기 이렇게 넣어놨는데, 요게 뭐 매장 가셔가지고 한 번씩 해보세요. 이게 그렇게 편하지 않아요. 지금 요거 이렇게 손을 왔다 갔다 해가지고 원하는 곳에 포인터를 갖다 놓고 클릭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쉽지 않습니다. 지금 차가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손으로 조작을 해도 한 번에 안 가는 경우가 있는데 운전 중에 이걸 어떻게 하냐고. 그렇지 않습니까, 렉서스 관계자 여러분? 아, 이거는 갖다 버렸으면 좋겠어요. 진짜 제가 좀 세게 말씀드리긴 하는데 이거는 RTI는 정말 버리셔야 됩니다. 안 돼요. 터치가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심지어 이럴 거면. 센터 콘솔은 이렇게 생겼는데, 아, 역시나 역시나 낮아요. 한 뼘의 한 반 정도 되는 요 정도 깊이의 센터 콘솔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USB 포트는 두 개, 오, 두 개나 있네. 포트는 좋아요. 키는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 최근에 나온 렉서스가 뭐가 있죠? LC, LS, 또 ES 이런 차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키가 이거보다 훨씬 멋있거든요. 근데 얘는 아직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어서 키가 아직 옛날 렉서스 키를 쓰고 있네요. 별로 안 멋있어요. 아, 그래도 이 룸미러는 요즘 유행하는 방식이죠. 이 베젤이 없는 거울만 딱 보이는 방식을 써서 이런 건 좋고요. 또 룸 램프는 터치 방식입니다. LED가 쓰였고요. 오, 이거 좋다. 이게 되게 은은하게 빛을 싹 뿌려주네요. 이렇게 누르면 이런 것도 렉서스가 잘하는 거예요. LS에도 이런 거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거. 아, 밝기 조절도 되나 하고 봤더니 그건 아니네요. 글로브 박스를 여는 버튼이 여기 있는데 요게 무슨 테트리스 하는 것처럼 이 카본 패턴, 그 다음에 뚜껑, 열쇠 구멍, 버튼, 요게 요렇게 딱 내각도 네 구역으로 나눠져 있는 것도 뭐 개성이라면 개성이네요. 오, 이 안쪽에 특이하게 무슨 트레이가 있네. 나눠져 있어요, 위아래가. 뒷좌석이요. 얘도 고급차답게 레버를 당기면 의자가 앞으로 스르륵 움직입니다. 뒷자리 요걸 세우면 제 위치를 다시 찾아가겠죠. 자, 왔는데 제가 아마 시연해보고 싶은 건 요걸 했을 때 제껴졌다가 이걸 다시 세우면 무릎에 걸렸을 때 오다 마는 차가 있고 계속 미는 차가 있거든요. 어우, 얘는 계속 미네요. 일부 고급차들은 무릎이 여기 있는데 의자가 오다 딱 걸리면 그 저항을 감지하고 다시 앞으로 갑니다. 근데 얘는 끝까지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오네요. 뒷자리도 좋아요. 뭐 소재에 있어서만큼은 깔 게 없습니다. 뒷자리에서도. 요런 데 다, 오, 여기도 알칸타라를 썼어요. 요런 데도 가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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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홀더 있고, 에어 벤트도 뒤에 따로 있고요. 뒷자리 공간이, 어? 저 머리 한번 찍어 주실래요? 제가요, 신 기자님이 지금 저를 찍어주고 계신 신 기자님이 뒷자리에 타라고 하시기 전에 에이 뭐 타보나 마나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타보나 마나가 아니에요. 탔는데 지금 정수리가 여기 닿아요. 닿는데 제가 예상했던 건 어느 정도였냐면 이러고 있어야 돼요, 원래는. 근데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쿠페 치고는 상당히 여유로운 머리 공간입니다. 의외인데 이거? 그리고 무릎 공간도 괜찮아요. 지금 안 닿아요.
야, 이 정도면 뒤에 사람 실어도 되겠는데 진짜? 이거는 정말 뜻밖이네요. 야, 그리고 여기 그 F 로고가 하나 있거든요. F 엠블럼이 상당히 입체적이고 만져보면 뭔가 코팅도 돼 있고요. 되게 고급스러운데요? 맨질맨질해요. 와. 자, 그리고 끝으로요. 여기 보시면 요런데 사실 이런 차에서 아무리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해도 2열 시트의 활용도가 그렇게 높진 않잖아요. 근데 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 쿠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말랑말랑 많이 쿠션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딱딱한 플라스틱을 쓰지 않았다는 점은 좋네요. 자, 좋고요. 그리고 다만 하나 아쉬운 건 내릴 때 이 1열 시트 앞으로 빨리빨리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이게요, 안전벨트가 그냥 검정색이잖아요. 얘는 그냥 RC가 아니고 RCF예요. 그러면 그 F를 상징하는 여기 이런 시트에 쓰인 파란색 바늘땀 있잖아요. 파란색으로 안전벨트를 만들어줬으면 훨씬 멋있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이 남네요. 그러면 이 RCF가 훨씬 더 스페셜한 차처럼 보일 텐데, 그쵸? 오, 그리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얘는 그 frameless door를 채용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뭔가 이런 유리랑 다르게 코팅이 한번 되어 있잖아요. 요게 문을 닫아 볼게요. 여기 고무 몰딩이랑 항상 이렇게 마찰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게 여기 유리랑 여기 고무랑 닿는 부분이거든요. 요게 이제 딱 여기 이 자리 이런 데도 코팅을 했다는 거. 뭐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처리일 수도 있는데 요게 이제 없는 차들보다는 훨씬 더 뭐 잡소리나 내구성 이런 데서 훨씬 더 이득이 있겠죠. 마찰력이 좀 줄어들으니까요. 자, 지금까지 RCF 대략적으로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제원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닛에 올려놓고 쭉 볼 텐데 오늘 페이스리프트된 RC는 RCF, 그리고 RC350F 스포츠, RC300F 스포츠 이렇게 총 세 가지로 팔리고 있습니다. 지금 RCF를 상당히 힘을 많이 주고 있는데 사실 RC가 렉서스에서 판매량을 엄청나게 많이 책임지는 모델은 아니에요. 볼륨 모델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왕 조금 팔 거 RCF를 전면에 내세워서 얼굴 모델 역할을 확실히 해라, 이런 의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RCF는요, 요즘 시대에 정말 찾아보기 힘든 엔진이죠. V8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출력이 480마력이네요, 거의. 그렇죠? 그리고 자동 8단, 자동 8단, 자동 8단. 그 다음에 얘는 V6 자연흡기고요. 316마력. 얘는 4기통 터보고 245마력. 가장 낮은 모델도 250마력 꼴이에요, 거의. 가격은 9,700부터 7,040까지로 포진해 있습니다. 자, 이 엔진 RCF에서 상당히 강조하지 않을 수 없는데 엔진룸만 한번 열어보고 와, 엔진룸 안 보여드렸으면 섭섭할 뻔했어요.
이야, 진짜 이거 대박이다.
네, 와, 이 F 배지 하며, 아, 엔진의 크기가 이만큼이에요. 높이도 이만큼이고, 덩치 보이시죠? 얘가 지금 배기량이 4969cc입니다. 5리터짜리 V8 자연흡기 엔진이에요. 멋지네요. 자, 지금까지 RCF를 살펴봤고요. 다음에 또 뭐라고 할까요? 네, 지금까지 RCF를 한번 쫙 살펴봤고요. 혹시 시승차를 운영하면 그때 그 저 영상에 출연했던 BMW G4 영상에 출연했던 최지웅 드라이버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